7호선 신중동역 라인 쪽으로는 여기 현장밖에 없기 때문에 7호선 라인 쪽으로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입주금 적으신 분들도 최대한 맞춰드리고 있고요. 기존에 주택이 있으신 분들도 여기는 대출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 집.
안녕하세요. 누나홀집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부천 신중동에 나와 있어요. 총 1개동 15층 건물 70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현재 한 5세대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요. 우리 입주하신 고객님들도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를 하셨습니다. 자, 의지만 있으시면 최대한 도와드리고요. 전액대출도 가능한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가전제품이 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7호선 신중동 라인 쪽으로 집을 찾으신 분들 중에 주변에 학교도 있어야 되고 역도 가까워야 되고 생활 인프라 놓칠 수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가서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나홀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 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전실 공간이 상당히 넓은 세대인데요. 전 세대 중에 지금 딱 한 세대, 현관 넓은 전실은 여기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6층 한 세대고요. 우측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벤치형 의자와 서랍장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집은 자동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거실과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이 완전 대로변 view고 공원에 이제 나무까지 보이기 때문에 view가 상당히 좋은 세대입니다. 그래서 최초 분양했을 때 여기 호수만 가장 먼저 빨리 나왔는데 개인 사정에 의해서 한 세대가 해약이 났어요. 자, 6층 한 세대고요. 이렇게 뻥 뚫린 view가 너무나 멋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단풍도 예쁘게 물들어가는 걸 우리 집 거실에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세대입니다. 자, 그리고 저 안쪽으로는 공원이 있어서 산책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거실 보시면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주방을 자세히 볼 텐데요. 자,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디귿자형 주방이 있으면서 자, 여기는 인덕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와 냉장고 구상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천장 조명 보시면 라인 조명이랑 간접 조명 등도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7호선 신중동역 라인 쪽으로는 여기 현장밖에 없기 때문에 7호선 라인 쪽으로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입주금 적으신 분들도 최대한 맞춰드리고 있고요. 기존에 주택이 있으신 분들도 여기는 대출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주방 쪽 보시면 이 동선 거리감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러 명이서 식구분들 많이 오셨을 때 주방 살림을 좀 도와주신다 하실 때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과 주방과 주방 사이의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에서 보이는 이 거실 풍경 모습도 굉장히 좋아요. 창밖으로 이 나무가 보이기 때문에 너무나 멋스러운 집의 멋진 view를 가진 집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을 보실 텐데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방부터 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방이 첫 번째 방인데요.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충분히 열자 장롱 들어갑니다. 3.1m 이상 나오는 사이즈고요. 자, 우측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깊숙하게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젠다이와 슬라이딩 욕실장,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간단한 샤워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성인 남성분들, 덩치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방은 보시면 세탁실이 따로 있는 다용도실 방인데요. 자, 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자, 여기는 보일러실과 실외기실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이 정말 큰데요. 여기는 거의 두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였어요. 그리고 대로변 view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잔짐 많으신 분들 아니면 이제 따님분들은 짐이 좀 많잖아요. 이 방을 사용하시면 정말 좋아하실 겁니다. 7호선 하면은 생활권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동네 중에 하나예요. 부천 지역 중에 하나인데 입주금 적으신 분들도 최대한 맞춰드리고 외국인 국적이신 분들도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메인 욕실인데요. 자, 욕조 시공되어 있고요. 젠다이와 슬라이딩 욕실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는 신중동역 역세권에 위치한 또 신중동 인프라 생활권을 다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주변에 학군도 굉장히 좋고요. 생활 인프라는 다들 신중동 하면 아실 거예요. 자, 여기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얼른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세대 말고 넓은 84 타입도 있으니까요. 서둘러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자, 저희 누나홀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